오늘은 지역경제와 감정평가의 관련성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지역경제 성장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부동산은 지리적인 특성인 위치 고정성 때문에 부동산이 위치하고 있는 지역경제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의 경제가 성장하면 대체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며 해당 지역의 경제가 쇠퇴하면 수요가 감소하게 됩니다. 지역경제 분석은 부동산의 수익성에 영향을 미치는 지역경제 요인을 조사 분석하여 지역경제 구조 및 성장 잠재력을 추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분석을 기초로 장래의 소득이나 인구 동향 등 지역 주민들의 소비활동을 예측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제 분석의 목적은 장래에 기대되는 부동산의 잠재 수요를 추정하여 부동산 수급 동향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역경제의 성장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부동산 수요와 공급은 지역경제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 동향을 성공적으로 분석하려면 그 지역의 성장을 촉진하는 산업이 무엇이며 이 산업의 장래 전망이 어떠한가를 상세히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지역의 성장 요인을 분석해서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게 경제 기반 모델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Economic Base Model이라고 합니다. 수출 기반 이론이라고도 불려지는 이 경제 모델을 사용하면 어떤 지역의 경제적 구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그 지역 내의 성장 기반을 구축하고 있는 산업이 어떤 것들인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경제 기반 모델은 어떤 지역의 산업을 크게 기초산업과 비기초산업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초산업이란 수출산업을 의미하며 생산된 재화나 서비스를 타 지역에 수출해서 해당 지역의 소득을 발생시키는 산업을 말합니다. 즉, 한국이 해외에 수출을 해서 달러를 벌어들이는 것과 같이 수출산업은 그 지역에서 물건을 타 지역으로 수출을 해서 소득을 얻는 것을 의미하죠. 이와 반대로 비기초산업은 수출보다는 지역 내 수요를 충족시키는 부차적 산업을 의미합니다. 기초산업은 그 지역의 경제를 성장시키는 산업이겠죠. 예를 들어 어떤 지역에서 기업이 재화나 서비스를 그 지역에서 소비하고 남을 만큼 생산하는 경우 초과 생산된 재화나 서비스를 타 지역으로 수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출로 얻은 소득은 다시 그 지역에 재투자되어 그 지역의 소득, 고용, 인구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수출에 의하여 경제가 성장하게 되면 주민의 소득이 증가하며 재화나 서비스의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즉 부동산 수요도 증가하게 되겠죠. 이러한 수요의 증가는 기업의 이익을 증대시켜 고용의 기회를 더 확대시키며 고용의 증가는 다시 그 지역의 소득을 증가시킵니다. 고용의 증대는 외부로부터 인구의 이동을 촉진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수요가 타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에 의해서도 수요가 발생하기도 하고 또 그 지역의 주민이 소득이 증가하여 부동산 수요가 더 발생될 수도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기초산업은 그 지역의 경제를 더욱 성장 발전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지역의 성장 기반이 되는 기초산업을 파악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 LQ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Q는 로케이션, 위치의 quotient, 몫이라는 뜻입니다. LQ를 입지 계수라고도 불려지는데 이 LQ에 의하면은 어떤 지역에 어떤 특정 산업이 있어서 그 산업이 전국이나 전 도시 평균보다 높은 전문성을 보일 경우에는 그 특정 산업은 기반산업 또는 수출산업이라고 불리우고 그 도시는 그 특정 산업에 전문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 예를 들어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관광산업이 있죠. 그것이 제주도의 기초산업이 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LQ 분석을 하면은 LQ 수치가 1보다 훨씬 높은 수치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은 LQ가 1보다 높은 수치를 보이는 산업을 그게 기초산업이라 하며 그 지역을 성장으로 이끄는 특정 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비 조성을 위한 수익사업 강의이므로 무단 복제를 금합니다.